네, 여러분들은 분리수거를 혹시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지역 정책에 따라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유튜브나 블로그에 나와 있는 대로 분리를 해서 버리시나요? 분리수거가 너무 빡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리수거 해보시면 알겠지만 스티로폼도 색깔이 있냐 없냐부터 시작해서 비닐에 음식물이 묻었는지, 비닐을 딱지를 접으면 안 되고 일반 쓰레기는 또 어디까지 일반 쓰레기인지, 또 계란 껍질, 갑각류, 닭뼈 등등 분리할 항목과 방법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분리수거하는 요일이 수요일이에요. 다른 아파트는 화요일이나 목요일이 될 수 있겠죠. 전에 자취했던 오피스텔은 평일 매일 했습니다. 지역마다, 아파트마다 또 수거 방식이 다르더라고요. 이런 식이면 분리수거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 할 때마다 헷갈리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분리수거에 왜 진심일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원 절약과 재활용을 통해 환경 보호를 위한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한국은 자원이 부족한 나라로 외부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재활용 가능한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절약하고자 하는 목적이 크고요. 탄피도 회수를 하죠. 또한 분리수거를 통해 재활용이 가능한 쓰레기가 매립이나 소각되는 것을 방지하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약하면 한국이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자원 절약과 환경보호, 환경의식의 증대, 정책적 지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나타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쓰레기 처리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높은 재활용률을 자랑하는데요. 2013년 OECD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은 독일에 이어 재활용률이 두 번째로 높은 국가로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한국의 재활용률은 59%로 독일의 65%에 이어 세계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통계는 전체 도시 폐기물 중 재활용되고 퇴비화된 폐기물의 비율을 나타낸 것이며 분리수거율과는 다소 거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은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는 국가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이에 대한 몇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한국의 플라스틱 재활용 비율은 10%대로 추정되며 재활용률 59%라는 수치의 상당 부분은 소각 시 발생하는 열을 에너지화한 에너지 회수가 차지한다고 지적합니다. 에너지 회수는 재활용 기업으로 등록되어 재활용 집계에 포함됩니다. 또한 통계의 한계도 있는데요. 폐기물 통계는 일부 불법 투기를 포함하지 않는 등 대표성이 떨어지는 집계 방식을 사용한다고 하고, 플라스틱의 발생에서 폐기, 재활용까지의 플라스틱의 전 생애를 고려하는 국제적 흐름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비용에 대한 문제도 있는데요. 한국은 환경에 대한 높은 비용을 부과하기엔 아직 저항이 높아서 분리수거를 가로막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일회용에 대해 징벌적 수준의 높은 보증금을 부과하여 재활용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은 분리수거와 재활용에 대한 국민들의 의식이 높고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으로 인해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활용 통계의 정확성과 플라스틱 쓰레기의 실제 처리 과정에 대한 투명성이 더욱 개선될 필요가 있음을 보여주네요. 그럼 다른 선진국들은 분리수거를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선진국의 분리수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행 브이로그나 SNS를 살펴보면 미국이나 호주, 캐나다 등 쓰레기를 분리수거하지 않고 한 번에 한 개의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분리수거를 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와 동시에 왜 우리만 이렇게 빡세게 하나라는 생각도 들게 하는데요. 미국의 경우에도 분리수거 문화가 지역마다 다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활발한 분리수거 문화가 형성되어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한 번에 버리는 문화 여전히 일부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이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역적 차이와 인프라 부족, 소비 문화, 정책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지역적 차이는 미국 같은 경우는 국지적인 특성과 지역적인 문화가 강한 나라로 각 지역마다 환경의식과 분리수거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분리수거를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지만 다른 지역은 이에 대해 관심이 적을 수 있죠. 어떤 주는 매립을 할 수도 있고 어떤 주는 분리수거를 잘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인프라적인 측면은 일부 지역에서는 분리수거를 위한 인프라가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거나 효율적으로 운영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민들이 분리수거를 어렵게 느끼거나 번거로워할 수 있습니다. 소비 문화적인 측면은 미국은 소비 문화가 발달한 나라로 일회용 제품의 사용이 많습니다. 이에 따라 한 번에 버리는 습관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죠. 정책적인 측면은 미국의 환경정책은 지역별로 다양하며 분리수거를 촉진하는 정책이 모든 지역에서 동일하게 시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봤던 한 번에 버리는 모습들은 주 정책마다 다를 수 있고 어떤 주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호주의 경우 중국이 외국의 쓰레기를 받아들이는 것을 중단한 이후로 쓰레기 처리에 대한 문제가 더욱 심각해졌다는데요. 이로 인해 호주는 쓰레기를 해외로 보내는 대신 국내에서 재활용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죠. 이들 국가에서는 쓰레기 처리 시스템을 개선하고 재활용을 촉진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들 국가에서는 아직도 대부분의 쓰레기가 한 번에 버려지는 상황입니다. 쓰레기를 한 번에 버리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지만 이는 환경 보호를 위한 노력과는 상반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에 따라 이들 국가들은 쓰레기 처리 방식을 개선하고 재활용을 촉진하는 방법을 계속해서 모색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일본 같은 경우는 분리수거가 깔끔하고 철저하게 이루어지는 국가로 유명한데요. 일본은 2000년대 초반부터 폐기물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하고 환경 보호를 위해 분리수거를 적극적으로 실시해왔습니다. 일본에서는 일반적으로 재활용 가능한 종이, 플라스틱, 금속 등을 가정에서 깨끗하게 분리하여 버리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일본 정부는 분리수거를 촉진하기 위한 정책을 시행하고 시민들에게 교육을 제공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의 결과로 일본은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죠. 그렇다면 분리수거에 대한 전 세계의 흐름은 어떨까요?
세계적인 분리수거 및 재활용 트렌드는 지속 가능성과 환경 보호에 대한 인식이 높아짐에 따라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가지 주요 트렌드는 다음과 같은데요. 태양광 패널을 재활용합니다. 태양광 산업의 성장으로 태양광 패널의 지속 가능한 수명 종료 관리 솔루션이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플라스틱 재활용 시장은 2031년까지 4억 3,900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패션입니다. 지속 가능한 패션 시장은 2030년까지 약 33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품과 포장을 더 재활용하기 쉽게 만드는 제품 포장 트렌드와 인공지능 학습을 사용하여 빠른 속도로 항목을 인식하고 분류하는 재활용 기술 트렌드 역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는 재활용 산업의 미래를 형성하고 있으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한 전 세계적인 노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쓰레기 처리 시스템을 가진 곳은 덴마크의 코펜하겐에 위치한 아마게르 바키입니다. 이곳은 폐기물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혁신적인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이 시설은 폐기물 처리뿐만 아니라 잔류 폐기물을 지역 난방 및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효율적인 폐기물 발전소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나라들이 쓰레기 처리에 대한 첨단 기술을 도입하고 있으며 각 지역의 환경 정책과 인프라에 따라 다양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지속 가능한 환경 관리와 자원 재활용을 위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죠. 분리수거가 까다롭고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도 받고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투덜거리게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하나 싶기도 하고 또 작은 나라에서 이렇게 분리수거 해봤자 큰 나라에서 다 버리면 무슨 소용이냐라는 생각도 들겠지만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환경보호이고 분리수거에 대해 선진국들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잘 해온 만큼 앞으로도 앞장서서 잘 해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